아니요. 어? 뭐야? 사람이 엄청 많아. 화났어? 제주도로 가요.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아서 남자친구 화장실 갔는데 기다리고 있어요. 전 여행 갈 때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. 이렇게 안 나와. 제주도 도착해서 수화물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는데 비행기 안에서 멀미 나서 죽을 뻔했어요. 계속 울렁울렁거리는 거예요, 세상에. 나 엄청 힘들었잖아. 제주도 도착. 렌트카 빌리고 있어요. 이거는 마음샌드. 아까 샀어. 추워. 옷 이렇게 입고 왔는데 진짜 춥다. 쑥쑥.
손 씻었어?
아.
안 씻었잖아.
마음샌드 하나 먹을까, 오빠?
아니. 밥 먹어야지.
흑돼지 오겹살 2인분 시켰어요. 아니, 그냥 잘라고 했는데 나는 남자친구가 라면 먹재서.
그냥 배고프다며.
아, 남자친구가 라면 먹재서 어쩔 수 없이 편의점 가야지 어쩌겠어요. 그쵸?
뭐야? 내가 먹자고 안 했는데?
나 몰라. 수영은 새우탕이야?
수영하고 나서 무조건 새우탕. 어렸을 때 수영 끝나고 새우탕.
응. 나는 수영 끝나고 먹어본 적이 없어. 뭘 먹어야 되지? 이거 약간 땡기는데 나는.
옷장 맛있지. 이거 진짜 진득하게 맛있지.
이거 어때?
괜찮지?
난 진라면 익숙한 맛.
아니 근데 나도 왜?
도보 5초 거리라서 물 담아왔어요. 아, 뜨거워! 잘 잤어요? 지금 8시쯤 됐는데 조식 먹으러 가려고요.
강력한 맛인데요?
나 갈래.
마스크가 이상한데?
오빠 뭐라고 했어? 제주도 뭐라고? 다시 해봐.
제주도 쉬어요. 숙소에서
<laughs> 왜?
몸이 아파서.
뭐 어디 아파? 이제 수영 끝나고 갈치조림 먹으러 가요. 지금은 5시.
더 달라면 주나?
그러지 않을까?
이거 다 먹었어. 어.
고마워. 뭐 가시 발라주는 남자예요. <laughs> 밖에서는 이렇게 조용히 먹게 돼요.
네.
오늘은 야시장 갔다 왔어. 수목원 야시장이라고. 내가 오늘 많이 시도를 해봤어. 밖에서 찍으려고. 근데 말을 못 하겠는 거야, 세상에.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집에서 먹게. 어때? 괜찮지? 누가 있으니까 잘 안 돼. 이러다 2주 동안 영상 안 올리는 거 아니야, 나? 본점. 이걸 과감하게 넣으라 그랬어.
아, 진짜? 그 전에 다 먹으면 어떡해?
반 넣었잖아, 반. 양지래, 양지.
양질의 음식이야?
고추 엄청 나. 고추 더 줄까요? 아니요. 아, 귀 막혀. 와.
매워서?
어. 여기 왔어요. 알죠, 여러분? 내가 라떼를 싫어하나 봐.
아, 맛있어.
슴슴하네. 나 라떼가 낫다.
<clears throat> 맛있지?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이야.
슴슴해. 맛있어?
그냥 그러네.
슴슴해.
우무예요.
맛있어? 응.
찐해.
어?
찐해.
음.
맛있지? 아니 근데 호텔 청소가 안 돼 있어.
녹차 라떼네.
응. 맛있는.
내가 좋아하는 맛이다.
진짜 땅콩 냄새나. 그건 약간 느끼하다, 땅콩이. 결국 청소하느라 다시 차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여기서 30분 동안 뭐해? 양이 은근히 많다. 이제 겨우 3분 지났어.
어쩔 수 없어. 도토리 키재기라고 할까? 키재기야. 그냥
자꾸 게임할 때 영혼 없이 얘기할래? 청소 끝! 아, 한번 보여줘야겠다. 숙소를 소개할게요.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화장실부터 보여주게 되네. 화장실이 있어요. 아, 좀 깔끔해졌어. 짠! 여기서 9박 10일을 묵을 거예요. 재미나겠지? 아, 이제 눕자.
편집해야지.
편집하고 올게요.
이것만 해요. 해안도로 이렇게 한 바퀴 돌까?
그래? 그건 왜 도는 거야?
해안도로 차에 있으면 제일 맛있네.
해안도로에서 그냥 차 안에만 있는 거야?
응.
그러면 재밌나?
해안도로 돌면서 좀 예쁜 데 있으면 내려서 사진 찍고 하는 거야, 원래.
아, 그래?
응.
그래?
엄청 많이 말한 것 같은데.
해안도로가 예쁘네?
바다 보면서 천천히 안전운전 하면서 가는 거야.
응. 아, 바다에서 좀 파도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니까? 아, 강아지도 좋고 풀잎도 좋고 바닷물도 좋고. 안 돼. 이 모래밭에서. 어? 뭐야? <laughs> 뭐야? 카페 왔는데 당근 케이크, 녹차 라떼, 아이스 아메리카노.
맛있다.
와, 맛있다.
영상 자기 댓글 어떻게 달렸나 그거 보고 있어요.
맛있어?
응.
당근 맛이야?
흙맛이야, 흙. 흙 안에 당근이 꽂혀 있는 거잖아.
아,
당근 먹어도 돼?
당근 먹어요.
너 당근 끝까지 박혀있나 봐. 과연?
그건 아니다.
아, 그러네. 당근이 치즈네.
치즈 맛없는데?
응. 맛있어.
나 치즈 안 좋아하잖아.
어쩔 수 없이 당근은 내가 먹어야겠네. 누가 이래. 바로 앞에 바다 협재해수욕장 있어. 지금 씻었어요. 지금 바로 수영장 가야 돼. 왜냐면 시간이 없어. 빨리 갔다 올게. 좀만 기다려. 응.
따뜻, 따뜻.
욕하는 거 아니야. 욕하는 거 아니야. 욕하는 거 아니야. 아, 수영하고 먹는 거거든요.
어?
먹고
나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단 말이야.
소금 있는 데다가. <laughs> 왜 그랬을 때?
따뜻한데?
내가 털어줄까?
다 털었어. 어, 좀 털어줘요. 어? 음. 그래, 그래. 어?
아이씨.
<laughs> 약 더럽다, 먹기. <laughs>
<laughs> 어? 다리 하나네.
잘 먹어, 빨리.
먹어도 돼?
응.
오빠!
반말 했잖아. 돈이 없어갖고.
내가 제일 좋아하는 후라이드에 소금 조합.
따뜻해?
뜨거워.
뜨거워?
이거 날개 먹어.
아싸.
그 대신 바람 피면 안 돼?
아, 그럼 안 먹을래. 진짜 맛있다.
응.
피나시봉이야, 역시.
이거 맘스터치야.
응. 그런 몇 분인데?
와, 맘스터치 치킨 잘한다.
응.
좀 먹고 올게요. 5일차예요. 우도 가요, 우도. 싸이월드 감성. 이거 알아? 빵. 아! <laughs> 아까 말을 봤는데 너무 신기했는데 이제 말 안 나오나?
물 안 나올 수 있어요.
말 나오는데 내 입에서. 잘 먹네. 오리갈매기.
텐션이 많이 죽었네.
사람이 엄청 많아. 차 샀어요, 차. 전기차 스마일. 전기차 샀지롱. 노란색도 있어요. 오토바이야? 3명도 탈 수 있겠는데?
네.
신기하다. 너무 좋아.
너무 좋아?
응, 응, 응.
진짜로? 재밌어? 소연이가 좋아하니까 내가 또 기분이 좋아지네?
<laughs>
어? 울어?
오빠는 자기가 데려간 데 맛있게 먹거나 뭐 자기가 데려간 데 엄청 좋아하면은 한 10배로 더 좋아하는 것 같아, 그치?
다 그러지 않나? 10배?
어.
10배 100만 배지.
진짜?
어. 우리 소연이 나도 좋아하는데.
진짜? 우리 소연이야?
무슨 중복될 수도 있겠어.
이따 전복 먹어야 돼.
어, 맞아. 한 바퀴 좀 돌자.
입장료가 있어요.
아, 진짜요?
아, 입장료가 있어요?
나올 때도 제가 다 사진 찍어드려요, 두 분이요.
아.
얼마예요?
1,000원씩 주고 2,000원이에요. 어디 가나 제주는 입장료 다 있어요. 다음 포즈요.
찍을까?
그럴까? 우도.
우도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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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다라디스, 우도로스. 뭐야, 폭신폭신한, 폭신폭신하네?
오, 스퐁, 스퐁.
수봉수봉. 이거 물회예요? 물회요.
전복밥이랑 전복 뚝배기. 모래. 딱새우다, 우와. 나 딱새우 태어나서 처음 봐.
딱새우인지는 어떻게 알아? 딱새우도 처음 본다면서 어떻게 딱새우인지 어떻게 알아?
실제로 처음 봐.
화났어?
호동이들, 아.
<laughs> 맛있어?
그냥 그래요.
그냥 땅콩 아이스크림.
이게 마음에 안 들어.
그거 뭐야, 바닐라도 아니고.
응, 약간, 얼음. 아닌가? 안녕하세요. 유튜브 알콜솜입니다. 지금은 우도를 나와서 성산 일출봉에 있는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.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가려고 한. 엘리베이터가 있나?
그런 거 없어.
응.
아,
야,
뭐 양이 정말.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거야.
나도.
그래.
와, 쿠키다. 서비스야. 감동.
그러니까요.
엄마는 파이. 여기를 가야 돼. 소독이 친구가 하는 데랬어요. 근데 여기가 월요일에는 정기 휴무, 화요일도 정기 휴무야? 수요일에나 갈 수 있는데.
그냥 가봐.
지금 남자친구랑 싸웠어요. 일요일 냄새.
그러나 오늘은 화요일이라는.
어? 소독이 친구분이 하는 식당에 와 있어요. 너무 맛있다.